너 이제 애기 낳고 나면 골룸처럼 다 빠지니까 미세 전류가 이제 드르륵 하면서 딱이야 딱. 그 혈자리가 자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카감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하, 여자가 출산 후에 팍 늙는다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출산 <laughs> 직후에는 정신이 없어서 몰랐는데 이제 슬슬 느껴지는 게 피부도 확실히 퍼석해지고 머리카락 뭐 우수수수수 빠지기 시작하는 게 영양분이 진짜 쫙 빠져나간 그런 느낌? 그래서 이제 이 빠져나간 영양분도 다시 채우고 원래의 나로 돌아가기 위한 다이어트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댓글로 출산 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시간도 없고 너무 힘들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집에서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어. 복대랑 손목 보호대는 무조건 필수야, 필수. 이 선배맘들이 저한테도 얘기를 했었어. 무조건 제왕절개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까지 하고 있으라는 거야. 확실히 하고 있으면 달라. 우리가 아기를 막 하루 종일 안았다 내려놨다 하잖아요. 일단 허리가 너무 아프고, 다른 것보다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해가지고 배에 이제 힘이 없단 말이죠. 복직근 이개라는 그 근육이 엄청 벌어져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다시 붙여야 된단 말이죠. 그거 못 붙이면은 진짜 회복이 안 돼. 빨리 회복시켜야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붙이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으로 뭐 산후 마사지도 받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흉곽 호흡, 호흡 같은 거 운동으로도 이제 많이 하는데, 복대를 하고 있으면 확실히 코어의 근육이 딱 잡히고 이제 힘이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그런 습관을 좀 기르기 위해서 되게 좋고, 그래서 사실 이건 에르고바디 제품인데 무슨 제품을 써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 꼭 산후 복대가 아니어도 돼. 그냥 복대 다 똑같아. 뭐 이제 자기한테 잘 맞는 거, 좀 탄탄한 거 사가지고 복대는 꾸준히 차고 있으면 좋다. 그리고 손목 보호대 진짜 필수템인 게, 제가 그 전에 산후조리원에서 소개했던 손목 보호대는 손가락에 이렇게 끼는 타입이었거든요. 이렇게 딱 껴서 이렇게 이렇게 둘둘 하는 건데, 그러면 손 씻을 일이 얼마나 많은데 애기 키우면서 그때마다 이걸 빼고 벗고 막 하기가 너무 힘들어. 아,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런 밴드형 있죠. 이거를 이렇게 차고 있으면 그렇게 막 신경도 안 쓰이고 손에 물 묻을 일 있을 때는 이렇게 올리면 되거든. 그냥 이렇게 옷처럼. 이런 걸로 선택하셔서 계속 차고 있는 게 좋아요. 제가 저번에 손가락 아프다 그랬잖아요. 손목이 아픈 게 손가락까지 올라오는 거야. 이게 이게 회복이 안 되고 계속 쓰니까 여기까지 와. 그냥 온몸이 다 아파. <laughs> 저도 말은 이렇게 해도 사실 이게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는 건 알아요. 특히나 이 복대는 하고 있으면 배가 여기가 이렇게 땅땅하게 되니까 앉았다 일어날 때 너무 불편해. 그래서 이제 자꾸 집에서 풀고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대안이 이거야. 발란스핏에서 나온 EMS 복대인데, 꼭 이제 출산맘들을 위한 템이라기보다 이건 그냥 원래 복부 이제 뭐 살이 좀 고민되는 분들 아니면 코어 근육 이런 걸 위해서 쓰는 그냥 벨트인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 왜냐면 일단 가벼워. 진짜 가볍고 이걸 옷 안에 하잖아요. 전혀 티가 안 날 정도로 완전 그냥 딱 밀착이 돼가지고 무겁지도 않아. 그래서 그냥 평소에 내가 뭐 집안일하고 뭐 애기 보고 뭐 이렇게 할 때 차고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면 되거든요. 여기 전원 버튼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에 미스트 같은 걸로 물을 착착착 뿌려서 좀 찹찹하게 만들어줘야 돼. 저 같은 경우는 물티슈로 그냥 이렇게 한번 싹 닦거든요. 그 상태로 이제 배에다가 이렇게 원한 부위에다가 이렇게 차, 옷 안에다가 차고서 이렇게 그냥 전원 누르면 끝! 미세 전류가 이제 스르륵 하면서 그 저주파가 그 근육 안에를 막 이렇게 자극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흐물흐물해졌던 그 배, 배가죽이 탄탄해지려면 코어 근육을 빨리 잡아줘야 된단 말이죠. 이런 거를 같이 이제 좀 병행해주면 얘가 확실히 안에 근육을 막 자극하면서 좀 수축 이완시키면서 코어를 조금 자, 잡아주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거를 한 코스 한 십오 분 걸리나? 그냥 눌러놓고 뭐 내 할 일 하다가 딱 보면은 이렇게 땀이 나 있어요. 이게 온열 기능도 있거든요. 근데 온열 기능 굳이 안 써도 나는 이거 이엠에스만 쓰는데도 이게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을 정도로 뭔가 약간 운동을 한 효과를 좀 주는 것 같아. 근데 차는 게 너무 귀찮다, 너무 두텁하고 막 무겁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이엠에스 한번 도움을 받아보세요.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한 아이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출산을 이제 앞두고 있을 때 우리 선배맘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너 이제 애기 낳고 나면 머리 다 빠진다. 그냥 골룸처럼 다 빠지니까 미리미리 관리해라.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그 출산 가방 쌀 때부터 이 세럼이랑 이제 탈모 샴푸랑 막 다 챙겨갔단 말이에요. 거기 이제 두피 관리 하시는 분이 그런 거 챙겨 오셨죠? 그거 앰플이랑 지금부터 바르셔야 돼요. 왜, 왜 안 바르냐고 막 뭐라고 하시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니 저는 머리가 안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은 안 빠져요. 나중에 백 일 정도 지나고 나면 다 빠진다는 거야. <laughs> 그때부터 내가 막 부랴부랴 거기서부터 엄청 열심히 발랐단 말이야. 그때부터 조리원에서부터 미리미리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출산맘들 뿐만 아니라 이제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탈모는 다 고민이잖아. 가르마가 막 이렇게 넓어지는 분들, 그리고 또 이마가 넓어지면서 이제 헤어라인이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비는 것 같은데 이런 분들, 고민되는 부위에 이걸 그냥 이렇게 뚜루룩 발라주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샴푸하고 나서 이렇게 발라주거든요. 이렇게 바르면 여기 이렇게 촉촉하게 되잖아. 이걸 그냥 이렇게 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쓱쓱쓱 문질러가지고 괄사 같은 걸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뭐 흡수시켜주거나 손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쓱쓱쓱 이렇게 하면 끝이야. 너무 간편하죠. 그리고 나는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여러 가지 세럼이나 앰플 종류가 되게 많지만 이게 특히 닥터포헤어 제품이 되게 물 같은 제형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바르잖아? 보통은 반짝반짝거리거나 미끄덩거리는 느낌이 남기 마련이야. 얘는 없어요. 아예 이렇게 매트하게 그냥 사라져. 이게 너무 빨리 흡수가 돼가지고 지금 만져보면 아예 아무 느낌이 없어. 그 정도로 우리가 보통 이게 끈적거리거나 이렇게 기름질까 봐 머리에는 뭐 바르는 거 되게 싫어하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건 아예 그냥 아무런 티가 안 나. 요게 컬러가 약간 이렇게 붉은빛이 나잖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알갱이가 이렇게 있단 말이죠. 이게 비타민 비 십이 색깔인데 거기다가 뭐 비오틴, 펩타이드 이런 고기능 성분이 가득한 앰플이어가지고 요걸 바르면은 이제 두피가 건강해지니까 뭐 모발도 튼튼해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근데 신기한 건 뭔 줄 알아? 머리가 왕창 빠지는 거는 이 호르몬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 그만큼 또 그 빠진 자리에 이 잔머리가 채워지고 있어가지고 아, 내가 되게 빨리 이게 회복 중이구나, 이거 체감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닥터포헤어의 폴리젠 샴푸인데 이거는 뭐 워낙에 유명한 닥터포헤어의 베스트셀러이자 시그니처 아이템이잖아요. 이건 다 알, 알잖아요. 이거 옛날부터 진짜 너무 유명해서, 그쵸? 보통 이제 머리카락이 열 개가 빠진다고 하면 이걸 쓰면 삼 점 삼 개만 빠진다는 거야. 그 정도로 이제 탈모 증상 완화 기능이 굉장히 뛰어나다. 보통 탈모 샴푸들이 쓰고 나면은 머리카락이 조금 뻣뻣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트리트먼트 하기 전에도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나서 그게 제일 좋더라고. 샴푸를 하고 나면은 유분기 없이 두피가 되게 깨끗해진 그런 느낌인데 저자극이어서 데일리로 쓰기에 너무 좋은 샴푸더라고. 그리고 이게 대용량이잖아요. 올리브영 같은 데서 세일할 때 막 기획상품 이런 걸로 나온 거 보면은 가성비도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제가 이거 쓰다가 너무 괜찮아서 얼마 전에 샵에 이거 머리 피러 <laughs> 파마머리 피러 샵에 갔었거든요. 그때 가서 내가 우리 헤어쌤 은정쌤한테 그 닥터포헤어 폴리젠 샴푸 써, 써봤냐고, 그거 너무 좋다고 내가 막 얘기를 했어. 닥터포헤어? 뭐 나 잘 모르겠는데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닥터포헤어를 몰라? 아 진짜로? 막 이러면서 내가 그럼 한번 선물해줄게, 한번 써봐봐. 그러니까 아니 나는 내가 원래 옛날부터 쓰는 게 있어서 괜찮아. 나는 그거 좋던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하얀 통에 빨간색 이렇게 띠에 둘러져 있는 거 있어. 나는 그거 쓰거든. 막 그래. 그게 이거잖아. <laughs> 그게 그 닥터포헤어잖아. 브랜드 이름도 몰라. <laughs> 아무튼 우리 청담동 헤어샵의 그 쌤이 브랜드도 모르고 그냥 좋아서 자기가 사서 쓰는 샴푸라는 거. 그래서 딱 이걸로 샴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세럼 샥샥샥 발라가지고 머리 말리는 그런 루틴으로 저는 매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같이 쓰면 시너지가 확실히 좋아요. 여러분 꼭 한번 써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추첨 통해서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더보기란 고정 댓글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뭐냐, 멜라샷이라는 거거든요. 이거 성분에디터 제품인데 이거 모르는 분들 되게 많더라. 이거 안 유명템인가 봐. 나만 쓰나 봐. 제가 출산하기 전부터 제일 이제 하고 싶었던 게 피부과 가는 거였어. 임신 중기 말기 정도 됐을 때부터 기미가 진짜 많이 생기는 거예요. 아, 이거를 싹 없애고 싶은 거야. 근데 <laughs> 이제 임신 기간 동안은 피부과를 못 가니까 벼르고 있다가 딱 출산하고서 이제 얼마 안 됐을 때 바로 피부과 가가지고 한번 토닝 레이저로 싹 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한 번 한다고 되는 건 아니야. 진짜 꾸준히 오랫동안 계속 해줘야 되는데 애들 보느라고 지금 바빠 죽겠는데 피부과 왔다 갔다 뭐 예약하고 뭐 하기도 사실, 아 맞아, 내가 이게 있었지 하면서 이걸 다시 꺼냈지. 이게 그 피부과에서 쓰는 그 아이피엘 그거랑 똑같은 그 레이저예요. 이거는 뷰티 기기가 아니라 그냥 의료기기예요. 레이저를 이렇게 탁 쏘면은 그 멜라닌 색소를 딱 파괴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기미나 내가 뭐 주근깨 이런 거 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딱이야, 딱. 당연히 한 번 뭐 두 번 쓴다고 바로 뭐 밝아지는 건 아니지만 집에 놔두고 그냥 계속 반영구적으로 이거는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 콘센트 그냥 꽂아가지고 띠디디 켜가지고 그냥 팍 하면 이게 레이저 팍 터지거든요. 아프거나 전혀 그렇진 않아. 그냥 이게 빛이 팍 터지는데 그래가지고 이걸 써줘야 돼. <laughs> 떼떼떼떼떼떼떼. 근데 나는 사실 이거 쓰는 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눈 감고 해. 내가 <laughs> 눈 이렇게 하고서 팍! 팍! 그리고 이거 몸에도 할 수 있어. 그래서 겨드랑이 같은 데 막 착색된 데만 있잖아. 뭐 이런 데 막 하고 막 다 해도 돼. 그래서 그냥 꾸준히 꾸준히 썼거든요. 그랬더니 기미 같은 거 많이 없어지고 깨끗해졌어요. 근데 백 퍼센트 이건 때문은 당연히 아니겠죠. 그리고 내가 출산하고 나서 거의 외출을 안 했잖아. 가끔 일 있을 때만 나가고 평소에는 거의 애 보느라고 집에 있으니까 뭐 햇빛을 그만큼 덜 받아서 뭐 깨끗해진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출산이 이제 끝났으니까 다시 이제 호르몬이 뭐 정상화돼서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걸 꾸준히 쓴 것도 내가 봤을 때는 한 몫을 한 것 같아. 이거 제가 약손명가 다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전에. 거기서 판매하는 약손명가 리프팅 밴드가 이게? 근데 이거 저희 엄마가 사준 거거든요. <laughs> 카감이랑 저한테 하나씩 사줬어. 근데 왜 사준 거죠, 이거?
엄마 얼굴 처지지 말라고.
<laughs> 이게 찾아보니까 그렇게 또 싸지도 않더라고.
혈.
꽤나 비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이렇게 조여. 그래가지고 여기 얼굴에 이렇게 쫙 이렇게 리프팅 해주면서 여기 안에 돌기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약손명가 가면은 그 경락 하듯이 이렇게 혈자리 같은 데를 이렇게 깍깍깍 눌러주잖아. 그 눌러주는 부위에 여기에 돌기가 들어있어. 그래서 여기 돌기 있는 부분을 내가 이렇게 눌러주면 그 혈자리가 자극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서 붓기도 빼고 약간 리프팅 효과가 있는 밴드다. 약간 이런 거거든. 엄마가 그냥 사줬으니까 쓴 건데 어 이게 은근히 붓기 빼는데 효과가 있더라고. 아침에 일어나서 한 삼십 분 하고서 내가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 누르잖아? 그러면 딱 빼면은 붓기 잘 빠져 있어. 이게 뭐 당연히 그렇게 막 이렇게 처진 얼굴을 딱 이렇게 올려준 그런 효과는 없겠지만 뭐 아무것도 안 하느니 그냥 있으니까는 그냥 이렇게 <laughs> 써보는데 어 나름 이제 얼굴선이 좀 많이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고 붓기도 좀 빠지는 것 같고 괜찮더라고요. 사실 이엠에스나 기기 같은 거 쓰는 거 좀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 나는 그런 거 너무 자극 있어서 싫어 이런 분들은 부작용이나 이런 거 걱정할 게 없으니까 이런 밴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이거 오버더바이크라고 <laughs> 제가 지난번 브이로그에 한번 나왔을 거야. 제가 이걸 사놓고 아 내가 이제 출산했으니까 유산소 집에서 운동 틈틈이 해서 빨리 살 빼야지 이러고서 샀는데 옷걸이행 됐다가 요즘에 다시 이걸 쓰고 있고, 사실 저보다 더 현태 씨가 잘 쓰고 있긴 하거든요. 집에서 이거 쓰기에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되게 얇아요. 이 페달이랑 밑에 받침대 부분이 다 쏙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완전 얇아져. 그래가지고 저희 집 같이 이제 막 지금 애기 물건들이 다 거실에 나와 있고 막 짐이 너무 많잖아. 이럴 때는 요거를 구석 이런 데다가 그냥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어. 틈새 수납함처럼 쏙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쏙 넣어놨다가 쓸 때만 이렇게 스르르 꺼내서 쓰기 되게 좋고, 이 밑에 바퀴가 있어서 이렇게 띨띨띨띨 여자가 이렇게 끌어도 전혀 무겁지가 않아가지고 딱 끌어서 나오기가 좋아. 그래서 저처럼 인테리어 되게 신경 쓰시는 분들도 디자인이 되게 예쁘잖아. 그래가지고 일단 나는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다른 기능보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얘는 핸들이 없잖아요. 핸들이 없다 보니까 장점이 이게 코어에 힘이 되게 들어가. 페달을 하기 위해서 내가 나도 모르게 코어를 써야 돼. 그래가지고 힘이 더 많이 들어가고 땀이 금방 나더라고, 다른 사이클보다. 단점은 핸들이 없다 보니까 아, 이게 너무 힘들어. 보통 이렇게 뭐 어디 기대거나 아니면 앞에 이렇게 휴대폰 같은 거 이렇게 놓고서 막 보면서 이렇게 타는데 앞에가 휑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들고 이렇게 보던지 이렇게 해야 돼서 팔이 아파. 그래서 이제 보통 <laughs> 티비를 틀어놓고 티비 보면서 타거나 그렇게 해야 된다. 그게 단점. 근데 어쨌거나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거 뭐 현무 오빠가 광고하는 거더라고. 그래서 제가 사실 현무 오빠네 집에 놀러 갔다가 요걸 타봤는데 어 되게 운동도 되고 이게 디자인도 되게 괜찮다 싶어가지고 따라 산 거거든요. 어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시카케어. 이건 뭐 다 아실 거고 제가 출산 가방 쌀 때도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다시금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제왕절개한 사람들 여기 밑에 흉터가 있잖아요. 거기 흉터에 이 겔 시트를 계속 조리원에서부터 붙였던 것 같아요. 뭐 씻고 이럴 때는 잠깐 뗐다가 또 다시 이제 비눗물로 씻어서 말렸다가 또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계속 하다가 이제 접착력이 어느 정도 많이 떨어졌다 하면 또 이제 새 거 싸가지고 또 갈고 하면 되는데 이거를 귀찮아서 어느 순간 이제 붙이다가 아 이제 뭐 괜찮겠지, 이제 어느 정도 회복도 많이 된 것 같고 이러면 이제 한 백 일쯤 됐을 때 이제 모든 것이 나태해져 사람이. 이제 뭐 안 붙여도 되겠지 이러면서 떼고 갑자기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카감 같은 사람. 근데 우리 카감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흉터가 그냥 깨끗했어. 그냥 이렇게 선처럼. 근데 지금 켈로이드 다 올라왔죠. 그 흔히 이제 말하는 지렁이 그게 다 올라와가지고 흉터가 엄청 커졌어. 그리고 지금까지도 막 간지럽고 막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듣고서 아, 방심하면 안 되겠다. 지금까지는 아직 저도 이제 깨끗하거든요. 이때 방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이걸 붙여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원래 카감도 켈로이드가 아니야. 나는 켈로이드성 피부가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방심하지 마시고 누구든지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냥 요거 그냥 꼭 붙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출산맘이 아니어도 그냥 여러분들이 평소에 집에서 자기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우리 열심히 또 이제 집에서 부지런히 그렇게 또 관리하면서 다시 원래의 나로 빨리 돌아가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자고요. 여러분들 화이팅! 전 다음 주에 돌아올게요. 빠이빠이.